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미국에서 기자들에게 답변하는 태도를 보고 놀라고 분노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질문하는 기자에게 그 얘기는 구체적으로 묻지 마라. 또 물어보면 나는 떠난다. 됐습니까? 갑니다. 어떻게 고위공직자가 이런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까? 김태효 차장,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월급 받고 비행기 타는 거 아닙니까? 국민을 대신해서 묻는 게 기자입니다. 권력이 교만하면 반드시 국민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교만이 하늘을 찌르면 추락이 머지 않았다고 보면 됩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억울할 일도 없을 것 같은데 설사 억울해도 겸손하게 국민을 섬긴다는 자세, 공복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자세입니다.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출발합니다. 네, 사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네 분 패널 함께합니다. 김유정 전 민주당 의원, 윤희석 국민의힘 대변인, 현근택 민주연구원 부원장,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미국 정보기관의 대통령실 도청 의혹은 양국이 어느 정도 의견을 모아가면서 일단락 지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과연 그렇게 일단락이 지어진다고 해서 정부 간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이 문제가 본질적으로 어떻게 될지 그 부분은 한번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들이 여전히 의심을 품고 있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과연 국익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바람직한가, 이것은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우리는 전혀 터무니없는 거짓 의혹 제기라고 했는데 또 미국 국방장관은 일단 인정하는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이건 터무니없는 거짓이다라고 하면 두 나라 간의 의견이 좀 같아야 되지 않느냐. 이 부분 짚어보기 전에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미국 공항에서 기자들한테 답변한 태도, 아주 국민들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금 대표해서 한미 정상회담 조율하러 가는 그런 자리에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런데 아주 대답하는 걸 보고 국민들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이죠. 워싱턴 덜레스 공항에서 기자들 만났는데 그 기자들도 다른 기자들도 아니고 주요 언론사의 워싱턴 특파원들입니다. 우리 윤희석 대변인, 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워싱턴 특파원은 그야말로 그 언론기관에 거의 대표하는 기자들 아닙니까?
네.
그러면 더 좀 주의 깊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한번 봅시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네.
태도를. 예.
공개된 정보의 상당수가 위조되었다. 거기에 대해서 평가가 일치하고 할 게 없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위조를 한 거니까. 그 얘기는 구체적으로 묻지 마시죠. 어제 제가 한마디로 했으니까 거기에 모든 것이 다 함축돼 있다고 봅니다. 제삼자가 개입이 돼 있기 때문에 동맹국인 미국이 우리에게 어떤 악의를 가지고 했다는 정황은 지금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같은 주제로 물어보시려면 전 떠나겠습니다. 됐습니까?
아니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다른 주제 물어보세요. 갑니다.
다시 봐도 충격적이네요.
어떻게 저런 태도를 보일 수 있나요? 윤희석 대변인.
네.
아니, 저거 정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잘못했죠. 저걸 뭐 어떻게 제가 방어를 할 수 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뭐 워싱턴 특파원의 어떤 뭐 사회적인 어떤 지위나 이결, 이걸 떠나서 예, 대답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 어, 질문해야 될 어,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 저렇게 대답을 한다는 것은 대답하는 그 내용과는 관계없이 일단 그냥 안 하겠다는 거고, 저걸 또 보는 국민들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서 전혀 생각 안 하고 한 것이기 때문에 내용은 차치하고라도 국민들께 좋을 게 하나도 없죠.
그거 중요한 것이 아니죠.
예.
저런 태도가 본인뿐만 아니라 대통령한테도 욕을 먹이는 거예요.
결론은 그겁니다.
그렇습니다. 대통령실의 핵심 그 지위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면. 네. 김유정 의원, 저 태도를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특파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김태효 차장이 원래 엠비 정권 때부터 이제 뭐 그냥 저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 소문이 무성했기 때문에 그러려니 했던 사람들도 있지만 다들 너무 황당해서 난리들이다. 이런 반응이었어요. 이제 아는 특파원 나갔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친절한 설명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적어도 성의 있는 답변은 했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기자들이, 그 특파원들이 다 소위 짬이 좀 있는 기자들 아닙니까? 전부 다. 그리고 다 국회 반장 뭐 이 정도 하고 또 특파원 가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자들이 봤을 때 저 김태효 차장의 태도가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리고 기자는 디제이께서 말씀하신 대로 국민 일 호, 일 호 국민이다. 그래서 국민을 대신해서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도청을 당했다고 미국은 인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다. 그래서 한 세 차례에 걸, 삼 일에 걸쳐서 세 차례에 걸쳐서 지금 입장이 바뀐 거잖아요. 그걸 보면서 지금 모두가 의아해하고 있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왜 우리 정부는 설명이 없느냐, 미국은 맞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도청 당해놓고도 아니라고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일본의 그 굴욕 외교에 이어서 지금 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도 얼마나 지금 국민들이 황당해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외교안보 라인의 핵심 인사가 미국 떠나는 공항에서도 우리는 뭐 누군가 위조한 거니까 미국의 입장 전달할 거 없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떠나서 미국 도착해가지고는 악의를 가지고 도청한 정황이 없기 때문에 할 얘기 더 이상 없다. 이 한 줄 설명으로 국민들이 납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 이 특파원들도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김태효 차장 보려고 지금 그 얘기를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 이렇게 화를 내듯 하고 떠나면 도대체 왜 본인이 화를 내는 거죠? 국민에게 지금 화를 내는 겁니까? 설명을 바라는 국민에게. 정말 너무 오만불손한 태도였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지금 모든 거를 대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정권의 태도, 국민에 대한 태도가 바로 이런 모습이다라고 대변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장성철 소장 혹시 김태효 차장 개인적으로 좀 아세요?
전혀 모릅니다.
어, 알면은 원래 저런 사람이었는가 묻고 싶었어요.
네. 원래 저런 분이라고 되게 아나무인이라고 많이 소문이 나 있었죠. 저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 옆에 있었으면 저 멱살 잡고 싶어 할 정도로 분노가 끓어오르더라고요. 대한민국 국민이 대통령실 제일 차장한테 무시당할 만큼 그렇게 뭘 잘못했습니까? 물어보지 못합니까? 궁금하잖아요. 대통령실 안보실 도청당했다라는 의혹이 있잖아요. 우리 국익이 훼손당할 수 있잖아요. 그럼 걱정돼서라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저런 반응을 어떻게 보여요? 저 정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아요. 곤란하겠죠, 말하기. 그러면 원론적인 얘기만 하면 되잖아요. 기자들한테 지금 답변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답변하는 거잖아요. 그럼 최소한 예의는 좀 지켜야죠. 저게 뭐예요? 저거 정말 무시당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화가 많이 납니다.
지금 국민들이 궁금한 것은 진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과연 도청을 당했는가 안 당했는가? 당했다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는가? 그리고 이제 당하지 않도록 어떻게 또 보안 체계를 잘 갖춰야 되겠는가? 이런 부분으로 진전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당한 것 같은데 분명히 우리 정부가 안 당했다고 하니까 국민들은 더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그거를 갖다가 그만 뭐 물어봐라, 똑같은 거 물어보면 나 간다 이렇게 하려면 아예 기자들을 만나지 말고 뒷구멍으로 가든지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뭐 안보실의 실세로 알려져 있고 지난번에 이제 김성한 안보실장 물러날 때도 결국은 김태효 차장이 다 뭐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왔는데 마침 그러면 사실 이번에 방미도 조태용 실장이 새로 왔기 때문에 뭐 그분이 가든가 그랬으면 아마 이제 정상적인 루트로 볼 텐데 그러면 전 실장을 날리고 이분이 나왔으니까 결국 실세가 나왔구나 이렇게 보는데 그 실세라는 분이 모습이 이렇게 보이면 국민들이 당연히 이제 뜨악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뭐 자꾸 이제 정보 얘기는 하긴 그렇습니다만 군대 있을 때 이제 정보 장교를 했기 때문에 경찰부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미군이 정찰 위성이나 정찰기가 뜨면 그 우리 뭐 정부 분석관이나 이런 분들이 해 얘기해요. 뭐 북한만 보겠냐. 그러니까 항상 이제 미군도 미군이나 미국이 우리나라도 항상 대상에 들어있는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미국 대사관에 뭐 씨아이에이가 있는 분들이 그분들이 뭐 북한만 상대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항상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기관이든 뭐 북한이든 러시아든 일본이든 우리나라든 중국이든 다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도청 감청을 하거든요. 결국은 이제 안 뚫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안 뚫리는 게 중요한데 그 정도 대비가 돼 있느냐가 중요하고 만약에 이런 문제가 불거졌을 때 그럼 어떻게 대하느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뭐 우리가 뭐 독일이나 프랑스 사례를 안 들더라도 당연히 다 하는 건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다 용인하고 우리가 어, 괜찮아 다 하고 있으니까 문제 없어 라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문제제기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상황도 뭐 미 국방부나 뭐 이런 데나 아니면 미국 언론의 보도를 보면 어쨌든 그 대화들이 오간 거를 알고 있는 거잖아요. 어쨌든 문제의 핵심은 결국은 우크라이나에 폭탄을 어떻게 지원할 거냐 말 거냐 그거였고, 그 이문희 비서관이 걱정한 것도 만약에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전화해가지고 우리 대통령한테 압박을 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는 제가 보기에 외교관 입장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예상이에요. 그랬을 때 막 덜컥 그냥 하겠습니다 이래버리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조를 완전히 다 깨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미군이 다 듣고서 그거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과정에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우리는 블랙핑크 때문에 다 물러난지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 블랙 폭탄, 이 결국 폭탄 지원하는 문제가 심각하게 문제가 됐던 건데 그러면 이제 그 문제로까지 다시 넘어가는 거잖아요. 혹시 물러난 게 그거에 대해서 반대했기 때문이 아닌가? 그게 혹시 김태효 차장이나 이런 분들은 이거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그 좀 우려가 있다, 기조를 바꿔야 된다, 그 사이에서 충돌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 없으니까. 근데 아무 설명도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참 어찌 보면 답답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표현도 사실 적절하지가 않죠. 윤희석 대변인, 악의가 없다라고 표현했는데 도청 당했는지 그 사실 여부가 가장 궁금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도청을 당했다고 한다면 악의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근데 왜 그런 표현을 했는지도 이해가 안 돼요.
네, 저도 악의 없는 도청이라는 말은 음, 형용모순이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 생각엔 그래요. 이 도청이라는 것이 이 동맹도 없는 이 첩보 세계에서 어느 나라는 할 수 있다는 전제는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도청을 당한 것 같은 뉴스가 나왔을 경우에 정부의 첫 일성은 이것에 대해서 사실 확인 후에 사실로 확인되면 뭐 항의하겠다라든지 외교적으로 이 말을 먼저 한 다음에 이 정보가 위조였는지 아닌지 뭐 또 우리의 그 도청 방지 시스템이 어떤지 이렇게 설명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빠지니까 그렇죠?
그래요. 정확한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이 정부가 그런 부분이 항상 조금 아쉬워요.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항상 우리 <clears throat> 윤희석 대변인하고 이렇게 토론하는 걸 지켜보면서 국민들한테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을 막 생략을 하는 것을 되게 안타깝게 바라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본도 그래요. 이런 경우가 뭐 있으면 아, 그, 그것도 절미하고 그냥 이해하소. 꼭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보일 여지가 있었습니다. 예, 저도 뭐 이 정부 여당에 뭐 속해 있다면 속해 있는 사람인데 어, 국민들께 그 설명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조금 더 추가 설명이 있으면 훨씬 더 어, 국민들께서 이해하시기에 편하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좀 있었습니다. 예.
참모들이 능력이 부족한 것인가요? 왜냐하면 지금 윤희숙 대표님만 해도 오랫동안 지켜봤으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 예상되는 순서가 있잖아요. 자, 사실 확인이 우선이다. 사실 확인 후에 따질 것 있으면 따지겠다. 그렇게 한 다음에 사실을 해보, 확인해보니 문서가 위조가 됐다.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나 더 따져보겠다.
네.
뭐 이렇게 해서 가면 국민들이 아, 제대로 순서를 밟아가고 있구나. 근데 맨 처음에 나온 입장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한미 간의 협의에서 아니 도청을 당했다는데 뭐 그걸 협의를 합니까? 도둑을 당했는데 도둑하고 뭐 너 도둑한 건 맞냐 이렇게 얘기하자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상식에 맞지 않잖아요.
네.
왜 그런 식으로 하냐 이 말이에요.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이 정말 그 이런 것들이 무능력한 것도 있지만 교만하면 꼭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이 말을 참 안 할까 하다가 합니다만, 저는 민주당이 왜 그 선거에서 졌느냐, 나는 언제 알았냐면 이해찬 전 대표가 박원순 전 시장 빈소에서 기자한테 이 후레자식이라고 이야기할 때 아, 저 정권 끝장났다.
하지 마.
음.
얼마나 교만이 하늘을 찌르면 기자가 질문하는데 그 기자한테 후레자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런 대답을 합니까? 그때 계속 민주당의 선거를 이겼어요. 지지 않고 뭐 몇 전 몇 승 했어요. 교만이 하늘을 찔러. 그러니 기자가 질문하는데 거기다 대고 후레자식이라고 이야기해요. 아, 이 정권 끝장났구나. 나 그때 눈치챘어요. 근데 지금 이 정권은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어떻게 이런 태도를 보입니까?
그러니까 참 저도 왜 이렇게 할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 정치권에 뭐 자타가 공인하는 빚진 사람이 없잖아요. 빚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만 먹으면 잘할 수도 있겠다. 또 그 지지했던 윤석열 후보를 찍었던 많은 국민들은 하여튼 뭔진 모르지만 일단 민주당에 대해서는 다시 찍고 싶지 않고 뭔지 모르지만 좀 잘할 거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 혹은 기대는 없지만 일단 바꿔보겠다는 그런 생각, 이런 것 때문에 당선이 된 분이에요. 그러면 본인이 정치권에 빚진 것도 없는데 얼마든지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거의 이제 일 년 안 되고 뭐 몇 개월 만에 우리 기대가 다 무너졌죠. 그런데 이번 이 도청 사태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입장을 보면 처음에는 앵커 말씀하신 대로 미국과 협의하겠다고 해서 우리를 전부 화나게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사월 십일에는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라고 했어요. 사실관계를. 그러면 거기까지 좋다 이거예요. 사실관계를 파악해서 이게 사실로 드러나고 문제가 있다고 하면 우리 정부는 엄중하게 항의하고 사과도 받아낼 것이고 재발 방지 요구할 것이다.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요. 미국이 어느 나라건 도청한다는 거는 만약에 주지의 사실이라면, 그리고 뚫린 게 우리의 또 잘못이라고 한다면 그 정도 했으면 저는 그래도 국민들이 백 번 양보해서 조금은 이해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사월 십일일 날 곧바로 이건 상당수가 위조된 거라고 한미가 같이 공감을 했고 터무니없는 거짓이고 도청은 아니고 민주당이 이거를 뭐 자해 외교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악의적으로 정치적인 이 문제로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김태효 차장의 저런 그 오만불선한 태도의 기자들 답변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 진실을 국민에게 알리지 않는가, 왜 친절하게 설명이라도 안 하는가에 대해서 국민들이 더 분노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문제가 터지면 그 다음에 사, 이 사가, 상황을 수습해가는 과정이 더 국민을 황당하고 비참하게 만드는 것. 이게 지금 이 정권의 반복적인 패턴이라는 점에서 절망하는 거죠.
러러러님이 이런 걸 보내주셨네요. 정부가 잘 좀 해서 우리 윤희석 대변인님 어깨에 힘들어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운이 아빠님은요. 도둑도 용서하는 관음보살 정부. 네. 근데 일단 진실을 좀 알아야 되겠는데 우리 현근택 부원장께서는 이제 정보장교도 <laughs> 하셨다고 그러는데 지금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까?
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이 기자회견에서 이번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뭐 이러면서 어, 우리는 동맹 및 파트너들과 긴밀한 협력을 지속할 것. 지난 육 일 오전 민감한 기밀 자료의 무단 유출에 대한 보고를 처음 받았다. 출처와 범위를 찾을 때까지 모든 조사를 지속하겠다. 그러니까 일단 기밀이 유출됐다는 것을 인정하는 발언 아닙니까?
그렇죠. 일단은 근데 이제 무게 중심은 이제 유출 쪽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출에 대해서 뭐 국방부라든지 국무부에서 조사를 하겠다는 건데 결국 민감한 기밀 자료를 어떻게 취득했느냐 문제들은 본인은 따지는 건 아닌데, 근데 에, 그래도 보면은 그 민감한 기밀 자료라는 걸 본인들이 취득했다.
예.
그리고 이게 허위가 아니다. 이 부분은 제가 보기에 인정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기본적인 스탠스가. 그리고 뭐 미국의 뭐 도청 능력이라는 거는 뭐 지난번에 뭐 다 나왔지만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뭐 전화를 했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뭐 창문을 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통령실이 도, 뚫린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구체적으로 나오니까 워딩들이. 그리고 실시간으로 거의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 대응을 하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기 것이지, 그거를 뭐 허위다, 조작이다, 그다음에 뭐 민주당이 이걸 갖고 뭐 이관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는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아무리 보기에도 아니 그러면 안보실장하고 비서, 저 비서관이 통화라든지 대화가 도청되고 있으면 대통령하고 비서실장이나 안보실장의 대화는 무사하겠느냐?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대통령이 어떤 지시를 하고 이번에 미국과의 어떤 협상 과정에 대해서 이런 걸 하라고 했는데 상대방 다 알고 있어. 패를 다 알고 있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게임을 하는데 상대방 패를 다 알고 하는 거잖아요. 게임이 되겠어요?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을 걱정하는 건데, 그러면 아 이렇게 이렇게 보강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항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아무리 동맹이라 해도 어, 선을 넘은 겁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걸 자꾸 뭐 국내에서 민주당이 어떻게 한다, 언론이 어떻게 자꾸 부추기고 있다는 식으로 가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 방향이 좀 틀려도 너무 틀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자꾸 대통령실이나 여권의 해명이 사태를 더 악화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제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하면서 아이 뭐 대통령실이 도청당한 건 아니다. 그냥 김성한 안보실장 개인적인 휴대폰이 도청당한 것 같다.
음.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거든요. 안보실장 휴대폰, 개인적 휴대폰 도청당하도록 그렇게 허술하게 관리를 했느냐. 이건 더 큰 문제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 네, 어제 그런 반응이 나왔고요.
아, 그런 반응이 나왔습니까?
지난 화요일에는 여권의 국방위 의원들이 공식적으로 기자회견을 하면서 정, 제가 듣기에는 막 경악스러운 말을 하던데, 정보의 수집 대상은 적군뿐만이 아니라 아군도 포함이 된다. 국가적 차원에서 정보는 외교 관례상 정보 출처와 내용 등에 대해서도 알아도 아는 채 하지 않는 것이 성숙한 태도다. 그게 바로 정상적인 외교고 동맹관리의 기본이다. 이런 얘기를 현직 의원이, 국회의원이 국회 기자실에서 기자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국회의원입니까? 그러니까 미국 하원 의원 얘기 아니고 우리나라 국회의원 얘기예요?
예, 우리나라 어느 정당 소속의 의원 세 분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러니까 도청을 당했다라는 의혹이 있잖아요. 그것을 아는 척하지 않는 게 정상적이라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다 비정상적인가요, 지금?
그걸, 그걸 국익을 위한 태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어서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 과연 이분들이 하, 죄송합니다, 진짜.
국익이 뭘까요?
어, 국가 이 어쨌든 국가 대 국가로 협상했을 때 국, 우리나라 지금 어쨌든 뭐 반도체든지 아니면 뭐 지금 뭐 배터리든지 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우리 기업들이 더 이익이 되는 쪽으로 방향을 정하는 게 국익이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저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군대에 있을 때 뭐 정보를 다루는 분들이면 모르겠지만 국회의원이 정치를 하는 영역에서는 다 우리가 알고 있어요. 다 그러고 있는 걸 알고 있지만 이게 결국은 오픈돼서 알려지고 국민들한테 알려지면서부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건 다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밑에서 다 뭐 서로 감청한다 다 알고 있다. 하지만 그러는 상태로 국민들이 모르는 것과 지금 대통령실이 이렇게 다 도청이 되는 걸 국민들이 다 안 상태에서는 다른 차원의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국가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뭐 서로 밑에서 막 정보전쟁 치열하게 하죠. 막 거래, 거래도 하지만 그래도 그게 외부로 드러났을 때 정치 문제가 되고 외교 문제가 됐을 때는 잘 풀어야 됩니다. 이걸 잘 풀지 못하면 계속 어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리가 대통령실 다 도청 당해도 그냥 넘어가는 거야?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 한마디만 더 하면 그 이런 분들이 과연 국회의원으로서 자격이 있는 것이냐라고 전 다시 한번 묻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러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러면은 국회의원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관련 상임위, 뭐 정보위라든지 국방이라든지 이런데 비공개라도 이 문제점들을 좀 파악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 의원들이 뭐라 그러냐면, 언론 보도만 갖고 한국에서 상임위를 연다는 것은 성숙한 인류 국가로서 매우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러이러한 일이 벌어졌는데 국회의원들 가만히 있어요? 그럼 상임위 안 열어요? 그럼 국회의원들 뭐 해요? 이게 말이 돼요? 전 정말 이런 대응과 반응, 태도, 이것에 더 큰 분노를 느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뭐 정리할 입장은 아닌데요. 제가 보면은 이 이제 사태가 벌어졌을 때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국민께 이것을 어, 설명을 하고 어, 뭔가 우리가 하고 있다. 어, 국격을 갖춰서 상대방 국가에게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걸 설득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하나는 외교적으로 상대 국가 어, 뭔가를 해결해야 하는 부분, 실무적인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국회의원 분들 또 이제 안보실 일 차장 이런 분들은 두 번째, 이 후자에만 집중한 부분이 있는 거고 앞에 부분을 소홀히 한 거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넓게 보면 정무적 감각이 예, 많이 결여됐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부분이 항상 지적돼 왔다는 점을 음, 부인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도청 그 여부, 우리는 뭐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고 터무니없는 거짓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미국은 맞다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상당한 부분이 위조가 됐기 때문에 별 문제 아닌 것처럼 대통령실도 김태효 차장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위조가 됐다면 뭐가 위조가 됐는지 어떤 부분이 위조가 됐다는지에 대한 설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야당하고 언론에 분풀이하듯이 화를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우리가 좀 처음으로 목도하는 상황인 거죠. 우리가 엠비 정권 때 야, 그동안 이렇게 쌓아왔던 이 민주주의와 이 피땀 흘려서 이루어낸 이 언론 자유와 이런 것들이 설마 한순간에 무너지겠어? 라고 했었는데 정말 무너졌거든요. 엠비 정권에서. 그래서 정말 많은 저항이 있었던 건데 이 윤석열 정권에 이르러서는 이제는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도 굴욕적이고 미국에 대해서도 지금 이런 상황이면 일본은 사실은 국빈 그 방문도 아니었는데도 실무급 방문이었는데도 지금 그 많은 것들을 다 내주고 이렇게 뒤통수 맞고 있는 거잖아요. 외교 청서에서. 그런데 미국은 국빈 방문하는 거잖아요. 미국에서 이렇게 환대해주고 이렇게, 어, 대우해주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일련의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도대체 가기도 전에 지금 이런 상황이면 미국 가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국민이 우려를 하고 있는 건데 설명 한마디 없이 화만 낸다. 그럼 이 정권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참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국민들 현명하고 다 알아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 북한이 개성에 있는 남북 그 연락사무소인가?
왜 그걸 또 물타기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폭파시켰을 때, 그걸 폭파시켰을 때
엠비 때기도 하는데.
엠비 시즌 투니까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 북한이 우리랑 대화하자라는 신호를 음. 보낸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걸 보고 많은 국민들이 야, 저 사람들 드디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상식에 어긋나면 다 국민들이 알죠.
네. 지금, 지금 정부 여당에서 하는 것들을 보면, 대통령실 해명 보면 전 자꾸 그때 일이 생각이 나요.
음. 예.
그거랑 비교할 건 아니고 저도 그때 저도 그때 비판했어요.
왜 비교할 게 아니에요.
북한 이러면 안 된다. 항의해야 된다. 저랑 방송하면서 얘기했잖아요.
아니, 제가 현, 현 변호사님 뭐라고 한 게 아니라 그렇게처럼 비상식적인 해명을 하면 국민들이 다 아시,
아이 그러니까 민주당 쪽 그런 게 아니고. 예.
예.
아신다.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타기 하려는 차원은 절대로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거 자꾸 이제 뭐 검사 스타일 얘기도 죄송한데 그러니까 검사들이 갖고 있는 스타일이 그래요. 결정은 내가 한다. 니들은 그냥 따라오면 된다. 이게 아주 강하거든요. 수사를 할지 뭐 구속을, 구속을 시킬지 기소를 할지 그런 스타일이 저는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글쎄요. 스타일 때문에 그런지.
그냥 그대로.
예.
결정은 내가 할 테니까 당신들은 그냥 따라와.
수고 듣고 가시죠.